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 구약성경 삼백오십오 쪽에 있습니다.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계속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삼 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제이십사 장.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어, 좀 긴 내용이었죠. 어, 오늘 여호수아서 마지막 말씀을 나눕니다. 그 중에서 이십삼 장과 사 장을 읽었는데 오늘 이십사 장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여호수아가 세상에 떠날 날이 다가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들을 불렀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일 절을 보면 먼저는 이스라엘 전체를 불렀습니다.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부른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중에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따로 불렀습니다. 이들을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의 종교와 행정과 정치와 사법을 책임지는 지도자들입니다. 여호수아가 지도자급에 속한 사람들을 따로 불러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오늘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들어야 하지만 특별히 그들에게 매 순간순간 다양한 모습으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또 사법적으로, 또 교육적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는 리더들이야말로 그 가슴에 담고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리더는 늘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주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리더, 즉 누군가에게 크든 적든 많든 작든 영향력을 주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오늘 말씀을 더 가슴에 깊이 새겨야 되겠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되겠지만 그 가운데서도 가정 속에 리더로 세워져 있는 사람, 혹은 교회 안에 크고 작은 모임 안에서 리더로 세워져 있는 사람은 오늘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뼛속에 깊이 아로새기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하신 말씀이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이 나옵니다. 바로 내가 라는 말입니다. 저는 좀 전에 이 이십사 장을 읽는 것을 들으면서 내가, 내가, 나는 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막 가슴이 울컥울컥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내가, 내가, 이게 무려 열네 번이나 나옵니다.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면 짧은 구절인데 그 짧은 구절 안에서 내가, 나는 이란 표현만 무려 열네 번이나 반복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반드시 기억했으면 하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내가라는 말로 이어지는 표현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하셨던 일들인데요. 예컨대 삼 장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사 절 보면 이삭에게 야곱과 에서를 주신 것, 오 절을 보게 되면 모세와 아론을 보내고 애굽에 재앙을 보내시고 그들을 인도해내신 것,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면 홍해에서 애굽의 병거와 마병을 물로 덮으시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것, 팔 절을 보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며 마침내 그 땅을 점령하게 하신 것, 구 절과 십 절 말씀 보면 모압 왕 발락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고 이스라엘을 건져주신 것, 십일 절에서 여리고의 일곱 족속과 싸울 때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셔서 이스라엘을 승리케 하신 것, 십이 절 왕보를 보내셔서 아모리 족속과의 전쟁에서 싸움 없이 승리케 하신 것, 십삼 절 수고하지 않은 땅과 건설하지 않은 성읍을 주신 것, 이 모든 것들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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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내가 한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제가 지금 읽었던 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있었던 그런 소소한 일들, 사실 이 안에 다 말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 크고 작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숨겨져 있습니까? 열세 가지, 열네 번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백사십 번, 천사백 번, 만 사천 번으로 내가, 내가, 내가라는 말을 다 붙여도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개입하심이 있었고 있었다는 것이죠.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오면서 역사의 무대에서 그들의 삶을 통해 실제로 경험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만 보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겁니다. 아브라함의 일이고 이삭의 일이고 야곱의 일이고 모세의 일이고 아론의 일이고 그들이 여리고를 건너오는 과정 중에 있었던 수많은 일들로 보입니다. 실제로 그들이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아브라함을 부르신 일에서부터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그 수많은 일들, 내가, 즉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우린 이것을 은혜라고 표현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의 나, 오늘날의 나를 있게 했던 이 과거의 모든 행적들을 돌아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면에서 섬세하게 간섭하시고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과 발자국들을 발견해 내라는 것이죠. 그거 내가 한 거야. 네가 이 땅에 태어난 거, 그 내가 한 거야. 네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또 이십 대가 되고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오는 그 모든 과정 중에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 그거 그 내가 한 거야. 겉으로만 보면 내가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내가 너를 위해 한 거야. 그거 기억해야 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듣고 있는 찬양이 있는데요, 은혜라는 찬양입니다. 사실 오늘 그 찬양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는데 아직 교우들에게 연습이 안 되어서 그런데요, 제가 조금만 찬양을 부르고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이 가사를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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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계속해서 이어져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땅에서 태어나 사는 것, 어린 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제가 울컥해서 원래 이 곡대로 참 찬양을 못 불렀는데요. 매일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래, 내가 존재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물론 좋았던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었지만 당연하게 내게 주어진 것이 하나도 없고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겉으로 보기엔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았고 치열하게 살면서 많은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어서 나 이렇게 어렵게 살아왔노라고 말하고 있었지만 돌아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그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셔서 내가 이만큼 살아올 수 있었구나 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분의 글을 읽었는데 그분이 은혜를 마치 공기와 같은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고 그 공기로 인해서 우리가 호흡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공기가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살아가고 있다고 착각할 수 있죠. 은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태어나는 과정부터 지금까지 삶의 전 과정에 개입하셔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아니 기억하지 않고 일상에 파묻혀 살아가면 마치 내가 열심히, 내가 땀 흘리고 노력해서 내 힘과 능력만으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내가 얼마나 몸부림쳤는데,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당연히 내가 누려야지. 어떻게 다른 사람과 나누어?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계속 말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우리 삶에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 우리와 여전히 동행하시며 은혜를 베풀고 계시다는 것이죠. 아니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계속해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늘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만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을 날마다 돌아보십시오. 하루가 끝날 때 그래 오늘도 열심히 살았지, 오늘 고생 많이 했나가 아니라 돌아보며 오늘 하루 종일 아침 눈을 뜨고 밤에 눈을 감는 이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떻게 간섭하셨는가. 아침에 밥을 먹을 수 있었던 것, 운전하며 혹은 대중교통을 타며 출근할 수 있었던 것, 또 일자리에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그 안에 수많은 순간순간들을 거치고 거쳐서 저녁에 잠을 잘 수 있었던 것, 그 모든 사건들의 뒤에 숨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살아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진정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과 끈끈한 영적인 관계, 또 영적인 소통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고백이 떨림으로 다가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인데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태어나셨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아니 여러분의 인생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간섭되고 개입되고 은혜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매 순간 경험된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이 오늘 한순간의 이 새벽의 고백이 아니라 매일매일 밤을 잠을 자기 전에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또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 나라를 통해 은혜 베푸신 하나님의 손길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매 순간 경험되고, 그로 말미암아 한날 한날이 감사가 넘쳐나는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순간에 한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공기로 호흡하듯 은혜로 호흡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어떤 상황에서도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매 순간 우리가 세상 떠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 삶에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